예, 비례대표 이동주입니다. 어, 종합감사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박영선 장관님하고 차관님, 통계청장님 수고가 많으시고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장관님께 저는 그 예비 유니콘 기업과 관련된 질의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중기부에서 벤처 사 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K 유니콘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K 유니콘 프로젝트 핵심 사업이 바로 예비 유니콘 특별보증 사업이라고 할 수 있죠. 예비 유니콘 특별보증 사업은 성장성이 검증된 기업에 적자 여부와 상관없이 최대 백억 원의 대규모 자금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십구 년도 일, 이 차 모집을 통해 스물일곱 개사의 평균 육십억 원의 보증이 제공됐고 이십 년 상반기에도 열다섯 개사가 선정되었습니다. 장관님 화면을 한번 보시면 A기업이라고 제가 약칭을 좀 하겠습니다. 중기부의 십구 년도 이 차 예비 유니콘 특별보증 사업에 선정되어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총 육십이억 원의 특별보증을 받은 기업이 있습니다. 기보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이 A기업이 소상공인의 영업을 지원하는 새로운 시장의 선두주자라고 해서 선정됐다고 하는데, 당시 기보는 A기업의 기술평가서를 통해서 소상공인들에게는 상생 플랫폼을 제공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정말 근데 제가 소상공인의 영업을 지원하는 기업으로 상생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제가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특례보증 지원이 과연 합당한지 한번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하이브리드 계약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들어봤습니다. 예.
갑과 을 간의 일정한 매출 기준을 선정해 놓고 을의 매출이 일, 기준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정률제 수수료를 가져가고요.
네.
매출 기준으로 떨어지면 최소한의 임대료를 갑한테 지불하는, 그래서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대형마트라든가 복합쇼핑몰이라든가 대기업 유통 점포들이 이렇게 앉아서 땅, 땅 짚고 헤엄치는 이런 불공정한 최소보장 임대료 계약을 시행을 하고 있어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요즘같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울 때 입점업체 소상공인들이 이것 때문에 많이 하소연을 하고 있어요. 근데 바로 이런 대형 유통기업의 신종 임대업 장사에 편승해서 하이브리드 임대 전문기업이 탄생했는데, 그게 바로 앞서 말씀드린 A기업입니다. A기업은 리테일 공유 플랫폼 전문기업으로서 대형마트, 백화점 등 대형몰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부동산 가치를 높이고 그 비용은 소상공인에게 전가해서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데요. 저희가 피해 점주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 계약 과정에서는 수수료 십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근데 계약 과정에서 이 십오 퍼센트 수수료가 너무 낮다고 하면서 A기업 측에서 하한선을 설정했고 하한선이 그 임대료보다 높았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점주는 임대료를 더 낼 테니 하한선을 없애달라고 지속적으로 요구했는데 묵살당하고 말았습니다. 장관님, 이 A기업이 이런 형태의 하이브리드 계약을 두고서 임차인들, 이런 입점업체들을 이렇게 불공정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소상공인의 영업을 지원하는 새로운 시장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은 좀 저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게 기술 혁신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보는데 당시 기술보증기금이 평가한 기술평가서에서도 현재 사업구조상, 이 A기업의 사업구조상 상업용 공간 재구성을 통해서 창출된 가치가 거래처인 대형마트나 건물주, 자산운용사, 부동산 이런 업체에게 돌아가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고 분명히 서술돼 있어요. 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이렇게 기보에서도 분명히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 있다는 거죠. 근데도 이 예비 유니콘과 아기 유니콘 등 새롭게 등장하는, 등장하는 유니콘 기업의 혁신성을 평가하는 기준에 제가 보니까 올해부터 우리 기보에서도 사회적 책임을 어, 얼마나 반영하는지를 그 성과 지표를 마련해 놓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과 같은 A기업의 사례에서처럼 무용지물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다 더 엄격하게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실천할 수 있는지도 명확하게 엄격하게 평가를 해야 된다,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관련돼서 좀 더 살펴보면 기보는 주거용 건물 임대업, 주거용 건물 개발 및 공급업, 부동산 중개 및 대리업, 부동산 투자업에는 보증을 제한하고 있는데 유달리 이렇게 A기업처럼 상업용 부동산 임대업에는 보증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기보에서 신산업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이런 하이브리드 임대업 같은 백화점이나 대형마트가 이미 하고 있는 형태를 답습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전문 스타트업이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보증해주고 지원해주고 해서 임차 상인들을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많이 우려스럽습니다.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혁신산업이라는 이런 외피를 쓰고 소상공인들한테 고통을 주는 이 A기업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배달의 플랫폼과 같은 실태를, 그러니까 우리가 배민이나 이런 거 많이 언론에 어, 얘기를 거론을 했었는데, 어, 이런 A기업처럼 오프라인 플랫폼 업을 영업하면서 이걸 이런 공간 창출이라고 혁신산업이라고 포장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명확히 온라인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이런 오프라인 플랫폼 산업에 대해서도 불공정한 여부가 있는지 실태 조사를 공, 중기부가 강력하게 좀 해주시고, 그 과정에서 어, 불공정한 사례가 있다 하면 공정위랑 관리감독하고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공정위랑 좀 협업을 해서 제재 조치를 좀 취해 주시고, 미, 그래도 입법을 통해서 보완을 해야겠다라면 국회에다 입법과 관련된 제도 장치를 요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기부에서 이런 실태 파악을 먼저 좀 강력히 해주시기를 좀 요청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시간이 없어서 간략하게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서 우리 중기 중소기업 쪽에서도 코로나 이후에 자금 지원과 관련된 부분들 많이 언급이 됐고, 저희도 소상공인들이 코로나 이후에 많은 그 대출이 있었습니다. 지원, 직접 지원도 있었고요. 근데 여전히 사 차 금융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지만, 저는 이참에 근본적으로 소상공인 전문 은행을 설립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를 던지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이후, 이후에도 중복 대출로 신용이 악화되어 있는 소상공인들은 여전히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맞춤형으로 소상공인 전문은행이 중소기업 전, 은행이 있듯이 소상공인 전문은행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되는데, 두 가지를 제가 제안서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대출 업무를 현재 맡고 있는 소진공과 신보중앙회를 통합해서 공사를 설립하는 방안, 소상공인 금융공사라고 하는 걸 설립하는 방안 하나하고요. 또 하나는 소상공인 은행법을 이른바 제정해서 특수은행을 설립하는 것으로 해서 중소기업이, 중소기업 은행이 있는 것처럼 소상공인 은행을 신설하는 것을 두 번째 방안으로 해서 제가 좀 제안서를 드릴 테니까요.
이건 네이버가 안 떠서 중기
우리 중기부에서 관련해서 이 내용에 대해서 검토해 주시고, 혹시 이 내용을 좀 더 영, 이렇게, 어, 비용을 들여서 연구 용역을 좀 추진해 보실 의향은 없으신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내용을 주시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앞서 말씀 주신 그 A 기업의 문제는 어, 당초 이제 기보에서 여기를 예비 유니콘으로 어, 선정한 거에는 어, 요즘 이제 그 흔히 어, 새로 어, 세, 세, 저 만드는 비즈니스 모델 있는 select dining 그리고 뭐 상업용 공간 재창출들을 위한 공간 플랫폼 사업을 하는 업체다.
이걸로 하는 거네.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적혀 있는데요.
어, 그러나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임차 상인들에게 이런 것들이 고통이 된다면 이거는 반드시 좀 어, 지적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 관련된 지침, 뭐 사회 그 이런 기여도나 이런 것도 분명히 좀 기준으로 강화시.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최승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